넷째 날, 모세가 태어나다.
네, 모세가 태어나다. 부제로는 나일강의 아들, 이 모세가 태어난 이야기입니다. 그림 보면 이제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이 모세가 나일강에서 떠내려갈 때 이 애굽의 공주가 이제 아기를 긍휼한 마음으로 이렇게 끌어안고 또 누이 미리암이 달려가서 유모를 구합니까? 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그림이 보이시죠?
네.
그래서 나일강의 아들 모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어머니가, 모세 어머니가 누군가요? 요게벳이죠. 요게벳이 자기 아이가 태어난 다음에 정말 아름다웠다는 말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아름답다는 이 말은 이 창세기 1장 30에서 나와 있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더라 라는 이 말씀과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특별히 이 아이 모세를 위해서 특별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 요게벳은 이 자기 아이가 태어났을 때 남자아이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죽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런데 큰 용기를 내서 아들을 감춰서 3개월 동안 키웠죠. 3개월 석 달 동안 아들을 키웠고, 그래서 결국은 이 나일강에 이 애굽 공주가 있는 곳을 향해서 이제 보내죠. 그때의 이 젊은 여인, 그 공주죠. 이 공주는 모세를 보자마자 긍휼한 마음을 가졌고, 그때 이 누이 미리암이 지혜롭게 말한 이야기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 미래의 구원자가 이 죽음에서, 이 모세가 죽음에서 구원을 받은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네, 여러분이 다 아는 정말 물에서 건져낸 아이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부모가 지어준 이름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주어진 이름은 여기 나왔던 하피스 모세스, 즉 나일강의 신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단순히 이제는 그렇게 부른 게 아니라 모세, 또 건져냄이라고 이렇게 불렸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는 이 모세를 12살이 될 때까지 키웠죠. 정말 그 짧은 기간이었지만 자기 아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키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이야기가 또 출애굽기 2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이들에게. 아이들에게 어렸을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는 일이 정말 어머니의 정말 가장 중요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모세의 어머니는 12살이 되면 이 아들을 어떻게 이 애굽에 돌려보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특별히 얼마나 이 간절한 마음으로 이 아들을 가르쳤겠습니까? 그래서 어머니의 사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머니의 사명. 하나님께서는 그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 여자의 믿음은 보상을 받았다. 요게벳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제 마음 놓고 그의 아들을 양육할 수 있는 이 복된 과업에 착수했다. 그 어머니는 모든 기회를 이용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아들을 교육하는 일에 전심전력했다. 그는 자기 아들이 어떤 위대한 사업을 위하여 그의 생명이 보존되었다는 확신을 가졌다. 그리고 오래지 않아 그를 왕실의 양모에게 보내야 하고 거기서 그는 하나님에게서 떠나게 하는 감화에 둘러싸이게 되리라는 것을 알았다. 이 모든 일이 그가 다른 아이들보다 이 아이를 더욱 부지런히 또 더 주의 깊게 교훈하도록 만들었다. 그 어머니는 아이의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진리와 공의를 사랑하는 정신을 불어넣고자 노력하였으며 부패하게 하는 모든 감화로부터 보존함을 받을 수 있도록 그를 위해 열렬히 기도하였다.
그 여자는 우상숭배의 어리석음과 죄를 그에게 보이고 어려서부터 어떠한 위급한 상황에서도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머리를 숙여 기도하는 법을 가르쳤다. 어머니는 할 수 있는 데까지 오래도록 소년을 데리고 있었으나 그가 12살이 되었을 때 부득불 보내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 아이는 보잘것없는 오두막집에서 왕궁, 곧 바로의 딸에게로 옮겨가서 그의 아들이 되었다. 그러나 여기에서도 그는 유년 시절에 받은 인상을 잃지 않았다. 그의 어머니 곁에서 배운 교훈들은 잊혀질 수 없었다. 그 교훈은 교만과 궁전의 호화로움 가운데서 창궐하는 악습에 대한 방패가 되었다. 이 아기가 태어난 그처럼 끔찍한 상황에도 하나님은 조상들에게 하신 언약을 이루실 것이었다. 하나님은 이 특별한 아이를 사용하여 약속된 땅을 주실 것이다. 모세의 교육. 모세는 바로의 궁정에서 최고의 시민적, 군사적 훈련을 받았다. 국왕은 양아들을 후계자로 삼기로 결심했고 청년은 그의 높은 지위를 위하여 교육받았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학술을 다 배워 그 말과 행사가 능하더라. 군대 지휘관으로서 그의 능력은 애굽 군대의 총애를 받았으며 비범한 인물로 일반에게 알려졌다. 사탄의 목적은 좌절되었다. 히브리인의 자녀들을 죽이라는 그 명령을 하나님은 미래의 지도자를 훈련하고 교육하는 일에 활용하셨다. 아무 소망도 보이지 않는 절망적인 순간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애굽의 우상숭배 가운데서도 모세를 지키시고 양육하신 것처럼 세상에 있는 우리 자녀들과 하나님의 종들을 돌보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